톰과제리도 있고요. 여기 미니 거울도 있고 농담곰도 있습니다. 2층. 어? 우와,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귀엽다, 비누. 산리오 가챠를 해볼 거고요. 저는 시나모롤이 가지고 싶습니다. 갑니다. 이번에는 이 수다리의 봉제 인형을 한번 해볼 거고요. 코인씨 픽이고, 코인씨 누구 원하십니까? 이 친구를 원한다고 합니다. 가봅시다. 여러분, 이번에는 톰과제리를 해볼 거고요. 집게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과연! 이거 나와도 좋겠다. 이렇게 열면 토끼가 있대요. 오케이, let's go.
Green and blue.
Green and blue.
아, blue다.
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두 개를 해볼게요. 근데 통만 두 개가 나올 수 있고 이것만 두 개가 나올 수 있지만 저는 운명에 맡겨보겠습니다. 제발 1, 2, 3에서 하나, 4, 5, 6에서 하나. Let's go! 바로 갑니다. 제발, 제발! 색깔 일단 달라. 이렇게 처음 보는 파우치가 있습니다. 톰과제리 파우치고요. 라인업이 이렇게 있습니다. 솔솔씨 어떤 게 가장 예쁘신가요?
저는 이거요. 찌그러진 돈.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혼자 있는 게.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가져갈게요. 이쪽에 이렇게 많고 한쪽 면에 가챠도 있습니다, 여러분. 휴지통이래요. 그래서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시나모롤이나 폼폼푸린 이런 턱시도샘 이렇게 좋고요. 해볼게요. 이걸로 가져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로밋 랜덤 마그넷이 있습니다. 두 개를 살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랑 이렇게 두 개 가져갑니다. 여러분, 반짝이 풍선 피규어 이거 처음 보거든요. 저는 키티 나왔으면 좋겠어요. 코인씨는요?
저는 펌프요.
폼프 이렇게 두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뽑아볼게요. 폼프, 폼프! 폼프 나오기를 갑니다. 뭐야, 이거 말하는 대로 돼?
뭐야? 말하는 대로.
안녕하세요. 가챠송이입니다. 여러분, 2025년에도 좋은 일들이 가득하길 바라면서 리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가볍게 소품샵에서 구매했던 마그네틱을 해보겠습니다. 그로밋이 요즘 엄청 인기잖아요. 인형도 많고 인형 옷도 입히고 마그넷이라고 하니까 실용도도 있을 것 같고 하나, 둘, 셋! 귀여운 그로밋이 나왔습니다. 뒷면에 자석이 있어요. 그로밋이 조금 화가 난 표정으로 있고요. 옆에까지 색이 마감됐으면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앞모습만 사용하는 거잖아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 귀엽다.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오호! 저는 이렇게 그로밋이 두 개 나왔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자석이 있고요. 한번 붙여볼게요. 탁, 탁! 여러분, 이런 느낌입니다. 오, 귀여운데요? <laughs> 근데 이게 자성이 강한 느낌은 없어요. 고정을 하기보다는 그냥 장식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합격! 그 다음으로는 이거 가볼게요. 이거 뭔가 저 알 것 같아요. <laughs> 헛! 짠! 여러분, 이거는 산리오 미니 휴지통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라인업이 있는데요. 저는 무엇이 나왔냐면 이렇게 폼폼푸린 미니 휴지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폼폼푸린이 오 하고 있고요. 그 옆에는 푸딩이 있어요. 색을 깔맞춤한 완벽한 푸딩과 폼폼푸린이고요. 폼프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를 보시면 구멍이 하나 있고요. 스테인리스가 되어 있습니다. 소리도 완벽한 휴지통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뚜껑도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뚜껑입니다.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예뻐요, 여러분. 합격! 아니, 울산에 갔는데 정말 유니크한 소품샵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가면 또 해야겠어요. 두 번째, 이거 해볼게요. 산리오 친구들이 풍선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뭐가 나왔냐면 또 폼프가 <laughs> 나왔습니다. 폼폼푸린이 별 풍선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애가 조금 더럽습니다. 이게 잡히네요. 조금 더러운 느낌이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조금 아쉬운데요. 그리고 약간 수염이 너무 짙은 느낌? 아, 수염이 짙은 게 아니라 너무 올라가 있네요. 그래서 조금 짙어 보이나 봐요. 그렇구나. 하나 더 했는데 그건 뭐냐? 또 뜯어볼게요. 짠! 제 최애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 시나모롤도 보시면 이렇게 풍선을 가지고 있고요. 똑같은 별무늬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보면 번지르르한 재질이고요. 여기도 더러운 부분이 있긴 한데 폼폼푸린에 비하면 약과라고 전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족해요. 근데 너무 번떡번떡해서 약간 폼프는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아주 뭔가 거의 펄 처리된 정도로 반딱반딱합니다. 그리고 풍선은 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해볼게요. 이거는 뭐냐면 짜잔! 톰과 제리 파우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인업이 있거든요. 오, 여기 시크릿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터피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 터피. 그리고 안 나왔으면 하는 거는 톰. 과연 두근두근 셋! 아! <laughs> <laughs> 여러분, 돌려볼게요. 짠! 아, 저는 톰이 나왔어요. 로봇으로 변한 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제리 애벌레가 있습니다. 색깔이 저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연두색이랑 분홍색. 내부는 이 정도 크기? 이거 딱 보니까 저번에 했던 코난 파우치를 가지고 왔는데요. 크기가 비슷합니다. 길이가 조금 더 긴 느낌? 카드 파우치로 잘 쓸 것 같아요. 색깔도 너무 귀엽고 톰과 제리인 것도 너무 좋고 8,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전 진짜 괜찮다 생각합니다. 훨씬 폭신폭신해요. 합격! 그 다음으로는 이거 해볼게요. 이건 뭘까? 짠! 의약용품 미니어처입니다. 이렇게 라인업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짠! 이게 나왔습니다. 쉽게 열리거든요. 근데 좀 댕강댕강 하는 느낌? 다른 거 바로 까볼게요. 짠! 3번, 4번이 나왔습니다. 미니어처 너무 좋아요. 귀여워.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비닐이 나왔습니다. 실제 손잡이가 있는 봉다리고요. 만약에 이게 없다면 여기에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그리고 이 아포톡신 같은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조그만 약이 나왔습니다. 물론 깔 수는 없지만 이렇게 디테일을 살렸습니다. 헉, 진짜 대박이다, 맞죠? 우와. 그리고 이거 UV 선크림인가 봐요. 이게 뚜껑 뭐 열리진 않고요. 온도계가 나왔어요. 39.2도라고 합니다. 열이 엄청난데? 누구야? 누가 열이 이렇게 나? 어머나. 이렇게 하는 느낌? 디테일이 진짜 엄청나네요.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떠러렁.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는 통입니다. 이거 조금 더 샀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더 재밌었을 것 같아. 그 다음은 이거 해볼까요? 누가 봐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해봅시다. 이게 뭐냐면 산리오 가챠 머신이고요. 저는 보시다시피 마이멜로디가 나왔거든요. 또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가챠가 이렇게 그냥 구슬 비즈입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 그러면 훨씬 빨리 끝나겠다, 조립. 끝! 확실히 안에 뭐 조립할 거 없이 비즈니까 조립은 정말 빨리 끝납니다. 이렇게 생긴 마이멜로디 가챠통이고요. 뭐야? 이렇게 나와? 여러분 나왔어요. 이런 가챠통. 뭐야, 조금 실망인데? 저번에 했던 알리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냥 썼어. 그 다음 이거 가봅니다. 아, 이거는 코인씨 겁니다. 짠! 이렇게 수달 인형이에요. 너무 귀엽죠? <laughs> 아, 귀여워. 저희는 뭐가 나왔냐면 짠! 여러분, 이게 조금 열받는 게 뭔지 아세요? 이 가방들 있잖아요. 가방들. 그림이에요, 그림. 이게 뭐야, 이거 그림이라고. 꼬리도 심지어 그림이야, 그림.
퀄이 좀 아쉬워요. 이게 저렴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너무 대충 만들었다. 좀 그렇다 이거는. 약간 좀 그래요. 이 귀도 되게 옹졸한 거 보이세요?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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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쉽다 아쉽다. 이 다리도 옹졸, 이 발가락 발가락 이거 보세요 이거. 하찮아서 귀엽다? 네, 하찮아서 귀엽다. 이 가방이라도 조금 3D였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손가락도 다 그림. 그냥 오뚜기에 그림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인형입니다. 푹신푹신하고요. 좋은 점은 고무줄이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멜 수 있을 것 같고 손에 매볼까요? 손에 매면 이런 느낌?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름 귀엽죠? 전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 합격까지는 줄 수 없을 것 같고 그냥 쏘쏘. 웃는 게 귀엽긴 하다. 여러분 두 개 남았는데 작은 거부터 가볼게요. 이건 뭐냐면 이렇게 톰과 제리 클립입니다. 어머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 설명이 클립을 뺐다 꽂았다 할 수 있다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짠! 아 귀여워! 어머, 여러분 이거 되게 작아요. 작아서 괜찮은데요? 짠! 이렇게 멜론소다 위에 올라간 제리가 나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진짜 귀엽다. 잠을 자는 건지 멜론소다에 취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제리가 나왔고요. 이게 아까 그림이 이렇게 붙여서 알아서 쓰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면 클립이 됩니다. 생각보다 작아서 오히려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두께도 굉장히 여러분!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걸 꽂아보면 여기까지 이렇게 홈이 이어져 있어요. 이러면 이걸 어떻게 쓰는 거지? 이게 뭘까? 이건가? 보시면 여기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이렇게 딱 넣으니까 이렇게 돼요. 이런 용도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끝에도 있거든요. 너 쓰고 싶은 대로 끼워서 써라 라는 것 같고요. 덕분에 여기가 좀 깔끔하네요. 마음에 드는데요? 갑자기 좋아졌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뒤로 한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아! <laughs> 마음에 듭니다. 이거 얼마 전에 갔을 때도 있었는데 한 번 더 할 걸 그랬어요. 합격! 마지막 가챠입니다. 과연 오늘의 마지막 가챠는 뭘지 저랑 한번 해봅시다. 짠! 소다 가챠라고나 할까요? 토끼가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저는 초록색이 나왔습니다. 조립을 해볼게요. 일본 가서 멜론 환타를 먹어봤거든요. 멜론 환타를 꼭 먹어야 한다 해서 먹어봤는데 그냥 그랬어요. 그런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 이걸 이렇게 꽂고 화면은 굉장히 청록색으로 나오는데 실제는 초록색입니다, 여러분. 어?
뭐야, 힝. 짠! 여러분, 이게 완성인데요. 아, 이 토끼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가챠를 넣을 수 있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뭐야? <laughs> 아, 조금 배신감인데? 그러니까 네가 가진 가챠를 넣어라 이건 것 같거든요, 지금. 아, 뭐야. 아, 토끼가 없네요. 저도 아쉬운 대로 제 토끼를 데리고 왔습니다. 과연 뭘까? 자, 보여드릴게요. 제 토끼. 하나, 둘, 셋. 짠! <laughs> 저번에 뽑았던 버니 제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사이즈가 딱 맞아요. 이렇게. <laughs> 아, 귀여운데? 지금 이걸 붙여놨는데도 안 서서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잘 됐습니다. 이 친구의 자리를 찾아줬네요. 이렇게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귀여운데? 내가 꾸미니까 더 귀엽잖아? 크기가 커서 다른 가챠랑 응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합격! 오늘도 저랑 가챠를 까봤는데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지금 쭉 보니까 아무래도 진짜 퀄리티가 좋았던 게 이 휴지통이랑 파우치, 그리고 이 멜론소다. 아까 그렇게 실망했는데 <laughs> 이렇게 세 개가 가장 마음에 들고요. 정말 아쉬운 거는 사실 이 친구들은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이 친구가 조금 귀엽긴 한데 조금 그렇다. <laughs> 그 정도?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저랑 같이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